안녕하세요, 박승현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오일, 현재 시각 이십일 시 팔 분. 네, 하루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제는 이제 데일리 플래너, 이제 말씀 안 드려도 알겠죠? 데일리 플래너를 활용하는 어, 빈도라던가 좀 효율이 늘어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약간 시스템이 자리를 잡아가요. 제가 말한 시스템은 뭐죠? 제 일호시 플래너시 십 년, 오 년, 일 년 이 계획에 맞춰서 내가 내일 각각의 이제 우선순위를 정하고 프로젝트들이 만들어지고 그 프로젝트들에서 각각에서 해야 할 일들 이미 우선순위 정해졌으니까 그것을 이제 매일매일 여기다 to-do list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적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적어 놓게 되면 자연스럽게 뭐가 되냐면 내가 오늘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가 우선순위 제일 위에서부터 쭉 만들어지고 저는 제가 오늘 하루 가진 시간에 이것들을 해내면 되는 어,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뭐 틈틈이 책을 읽거나 하겠지만 어, 이게 이제 좀 익숙해져서 아, 내가 뭔가 내 시스템을 갖춰가고 있구나 하는 기분이 듭니다. 어, 실질적으로 뭐 탁탁탁 나온 뭐 결과물들은 뭐 없고요. 아, 한 가지 있다면 하버드 회복탄력성 수업이 이제 다 읽어서 이제 저쪽에 책장에 꽂혀 있는데 어, 관련된 책과 논문 그리고 뭐 각종 그 자료라고 해야 되나요? 뭐 웹사이트나 그런 것들을 다 정리를 완료했고요. 어, 관련된 그 각종 도서들 중에는 이미 그 품절이 돼서 못 사는 것도 있더라고요. 뭐 중고로 사야 되는 것도 있고 한데 아무튼 정리를 잘했고 그, 그 안에서 있었던 훈련할 수 있는 시스템, 시스템들이 있다 그랬죠. 뭐 명상을 한다거나. 근데 그 시스템들이 한 열일곱 가지, 열여덟 가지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것들을 어떻게 했냐면 프로토콜인 것과 매일 반복해서 해야 하는 훈련인 것과 이렇게 나눴어요. 어, 어떤 거는 한 세 가지 정도 프로토콜이고 나머지가 이제 그럼 훈련해야 될 건데 그 훈련들을 언제 넣어야 될지가 지금 굉장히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말은 뭐냐면 훈련이 각각이 얼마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지 모르겠으나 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잡았어요. 그럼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를 매일매일 일상 이거를 넣어야 할 텐데 그러면은 어떻게 넣는 게 낫겠어요? 생각을 해봐야지. 아, 나는 매일 십 분이니까 뭐 십 분에 일곱 개 쓰면 한 1시간 십 분 정도만 시간을 내면 되겠네. 이게 아니니까요. 각각의 맥락이란 것들이 있고 그것들을 하는 시간도 어느 정도 분배해서 나눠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거는 어, 다른 책에서 얻은 내용인데 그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서 얻은 내용인데 뭐냐면 습관은 어떻게 만들어진다? 반복수에 따라서 만들어진다. 빈도에 의해서 익숙해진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일주일 동안 내가 일곱 시간이 있어요. 그럼 하루에 몰아서 일곱 시간 동안 이걸 다 하는 것보다 매일매일 한 시간씩 하는 게 습관을 만드는 데 훨씬 더 좋다는 거예요. 뭐 장기 기억이나 뭐 이런 기억은 둘째 치고 습관을 만드는 데는 반복되는 빈도가 중요하다. 일 분을 하더라도 오 분이 있다면 일 분을 하더라도 다섯 번에 나눠서 하는 게 낫다. 뭐 요런 말인데 그거를 적용하고자 하면 빈도를 늘려야 되는 거죠. 한 번에 몰아서 뭐 한 시간 십 분 만에 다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배치해야 될 부분 부분들이 어 이게 조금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시스템화까지만 했고 일상에 도입은 하지 못한 상태, 뭐 그까지는 했고, 스케줄 얘기가 나오는 김에 할 게 이제 가족과의 스케줄 내용이에요. 지금부터는 가족과 함께하는 그런 스케줄들이 있어요. 주에 뭐 한 번씩은 전화를 드리자, 뭐 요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도 있고 뭐 내가 이제 스케줄에 이제 넣어야 하는 것들이 이제 종종 종종 나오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면 이제 데이트를 어떻게 기획을 해야 되는가라는 시간을 이제 언제쯤 생각을 할 건가 넣을 건가, 왜냐면 매주 데이트를 할 거니까 뭐 이런 거나 뭐 운동 가능한 환경, 뭐 언제 일어나야겠네, 언제 자야겠네, 언제 자야 되니까 언제 마지막 식사를 먹어야겠네, 이런 것들이 슬슬 이제 윤곽을 보이기 시작했단 말이죠. 삶의 루틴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스케줄을 짜는 게 쉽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까다, 까다로워요. 왜냐면 제한된 시간 안에 뭐든지 넣어야 되고 이 넣은 것들이 결국엔 시간을 써야 되는데 그럼 무엇인가 포기해야 되니까, 무엇인가 빈도를 낮춰야 되니까 거기서 우선순위를 잘 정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 욕심이 커서 그런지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매일매일 꾸준히 해나가고 있고요. 이것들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나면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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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커피에 관한 일들에 몰두를 할 수 있고 몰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사실 그것들을 위한 빌드업이기도 하니까요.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돈의 속성이란 책에도 나왔다시피 김승호 회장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뭐 요 맥락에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받아들이기로는 내 하고 싶은 일과 사업에 투자하는 것에 거의 한 절반은 떼서 뭐 투자 공부를 하든 뭐 돈 공부를 하든 다른 요런 부분도 충분히 공부를 하라고 하셨거든요. 세금이라던가. 어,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이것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충분히 같이 이뤄야 되는데 저한테는 이 사업처럼 느껴지는 커피와 관련된 일이 여기는 아마 너무 몰두하다 보니까 다른 걸 다 놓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놓치게 되니까 이것도 결국 못하게 돼. 이게 양손에 잡은 게 많아서, 많아서 더 잡을 게 없는데 저걸 잡으려고 하니까 이걸 놓쳐. 그러다 보니까 얘도 놓쳐. 그러니까 내가 없는 거예요. 아, 회복 탄력성 필요하겠네. 진짜 강인하다는 게 뭔지 다시 생각을 해봐야겠네. 이 역경과 고난을 어떻게 끊고 나가서 계속 반복적으로 일을 할 건가. 아, 물론 이 책을 열심히 읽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잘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 네, 만족스러운 하루였고요. 음, 해나가는 게 더 많고 하지 않는 것도 많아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좋은 삶을 사실 수 있다는 거. 아무것도 없는 제가 해내면 여러분도 뭔가 용기를 얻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